안녕하세요. 자, 전편에 이어서 오늘은 전편에 제가 초보 정육분들을 위해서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 자, 오늘은 추가를 해서 상권을 고르는 방법을 오늘 말씀드릴게요. 상권은 1부, 2부로 해서 알려드릴게요. 저의 성공담과 실패담, 자, 전부 있으니까 한번 잘 들으세요. 잘 들으시고 한번 참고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제가 실패한 거라. 첫째, 자, 아파트하고 주택이 있고 또 이제 상가촌이잖아요. 아파트촌, 상가촌, 그 다음에 로드샵 이렇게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발품을 팔아야 된다. 첫째, 발품을 팔자. 네, 요겁니다. 발품을 팔아야 되는 이유는, 일단 내가 아파트를 선택했다. 그러면 아파트는 사실적으로 유동인구가 많이 있고 좀 안정적입니다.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죠. 크게 망하지 않는 그런 곳인데, 아파트를 선택을 했을 경우, 본인이 아파트를 선택했을 경우, 자, 요거를 잘 보셔야 돼요. 뭘 잘 보셔야 되냐? 제가 실패한 사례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정면에 아파트, 자, 2300세대가 있었고, 아니 1300세대가 있었고요. 제가 마트 안에, 자, 코너로 들어갔습니다. 정육 코너로 들어갔는데, 자, 마트 정면에 1300세대의 아파트가 있었어요. D로 주공아파트가 있었는데, 거기도 거의 한 1500세대 됐죠. 그러면 두 개 합치면 2700세대 정도 되잖아요. 그쵸? 2700세대가 되는데, 제가 망했어요. 제가 처음에 오픈해서는 상당히 좀 잘 됐습니다. 처음에 오픈해서는 좀 됐는데, 제가 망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제가 시장 조사를 게을르게 한 거예요. 발품 안 팔았다는 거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발품 좀만 팔았어도 이렇게 망하진 않았다. 왜? 앞에 1300세대, 뒤에 1500세대 아파트만 믿고 들어가는 사례거든요. 앞에, 자, 1300세대 정문에, 자, 뒤에, 자, 주공 아파트라고 1500세대 믿고 들어갔는데, 주위에 마트가 몇 개 있었어요. 거기도 잘 안 됐었어요. 천안입니다. 천안. 참고로 충남 천안인데 거기도 안 됐었어요. 근데 저는 무조건 될 거라고 그냥 믿고 아무 생각 없이 아예 편하게 간 거죠. 근데 그게 큰 실수였어요. 이유는 그 아파트 자체가 좀 부자 동네였었고 집에서 밥을 안 해 먹어요. 밥을 안 해 먹었던 거예요. 원인은.
그리고 학생들도 별로 없고 맞벌이 부부가 또 많고 좀 좋은 직장을 많이 다니는 분들이 많아서 좀 씀씀이가 센데, 고기 같은 거, 야채 이런 거 잘 안 드시고 마트에서 잘 나가던 게 과일밖에 없었어요. 과일은 아무래도 후식으로 먹는 거니까, 간단하게 깎아서 먹는 거니까 요리하는 것보다 편하잖아요. 그러니까 과일은 많이 나갔는데 고기나 야채가 너무 안 나갔어요. <clears throat> 원인을 분석을 해보니까 거의 8, 90%가 맞벌이 부부였더라고요. 애기도 없고, 그러니까 학생들이 없으니까 밥을 해먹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저녁 때까지 회사 끝나면 와서 저녁 한 끼 먹으면 그만이고, 안 먹으면 뭐 시켜 먹던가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 아파트 세대만 보고 갔다가 완전 낭패당했습니다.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꼭 발품을 팔아야 돼요. 또 성공한 사례는 뭐냐면은, 성공은 또 우연히 됐어요. 우연히. 아는 분이 다 쓰러져가는 거 제가 한 게 아니라 제가 제 주위에 있는 고기 장사 오래 하신 분, 그분인데 거의 망했었다가 그 하나로 일어섰죠. 그분은 성공한 사례가 뭐냐면은, 주공 아파트인데 거기는 아주 낡았어요. 그래서 이제 거의 재개발해야 될 정도로 낡은 아파트인데 세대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 한 1500세대 정도 좀 됐었나 봐요. 근데 거기서 대박이 난 거예요. 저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어우, 좀 도와달라고, 사람 좀 구해달라고. 평수는 한 12평 정도 됐는데 장사가 너무 잘 됐어요. 제가 봐도. 우리가 생각할 때는 하루에 뭐 50이나 팔면 많이, 100만원 팔면 많이 팔겠다 이렇게 했었는데 400을 파는 겁니다. 400. 400이면 꽤 많이 파는 매장이에요. 개인 매장치고는. 400이면 보통 3, 4천원 가져가죠. 2, 3천원 최소. 그 뭐 한 두 명이서 세 명이서 일해갖고 2, 3천 가져가면은 괜찮은 거잖아요. 운이 좋게 그렇게 돈을 버셨는데, 그 이유는 거기가 이제 중고등학생이 많고, 가족 단위가 대가족으로 많이 살더라고요. 특히 또 할머니들이 많이 살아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그러니까 이제 손주들 아이고 손자들 막 엄청 이뻐하잖아요. 그러니까 고기 같은 거 막 잘 먹으니까 요즘에도 얼마나 잘 먹습니까? 삼겹살도 뭐 5근씩 사가고 막 10근씩 사가고 뭐 한번 사가면 뭐 10근씩 막 이렇게 사가요. 그러니까 상당히 객단가가 높으니까, 한 명 사가는 게 높으니까 성공한 케이스입니다. 그렇게 누가 봐도 거긴 안 들어갔을 텐데 그 형님이 거기다가 조그만 상가에다가 차려서 성공한 사례. 그분은 직접 발품을 팔아서 될 수 있겠다 이렇게 확신을 갖고 들어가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성공한 사례입니다. 이렇게 이제 아파트는 장단점이 다 있어요. 내가 고객을 완전히 만족시켜서 하면 진짜 더 대박을 날 수 있는 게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니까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자, 발품을 꼭 팔아야 된다. 자, 발품을 꼭 파셔야 절대 실수를 안 한다. 실수를 하더라도 최대한으로 줄일 수 있다. 최소한으로 할 수 있다. 최소한의 피해로 갈 수 있다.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주택가 실패 사례. 자, 주택가 실패 사례. 자, 말씀드릴게요.
자, 이분은 돈이 없어서 주택가로 간 상황인데, 이게 뭐냐면은 돈에 쫓기면, 제가 처음 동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정육을 마스터할 때까지는 돈을 꼭 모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별거 아닙니다. 어느 정도 1, 2천 원이라도 현금은 자기가 갖고 있어야 돼요. 물론 나중에 대출 받아서 충분히 할 수 있는 돈이 대출 받으면 생기지만, 제가 그래서 돈을 어느 정도 모아놓으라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돈이 없었는데 쫓기다시피 해서 주택가를 들어갔어요. 근데 뭐 주택가 해봐야 세대는 많이 살아도 솔직히 요즘 마트로 많이 빠지잖아요. 어떤 확고하게 눈에 보이게 좀 싸게 때리지 않는 이상 주택가에서는 좀 솔직히 사실 힘들어요. 그러니까 주택가도 이런 뭐 일반 주택만 많다는 데가 아니라 주택인데 상가식으로 좀 섞여 있는 데 있죠. 뭐 술집도 뭐 선술집도 있고, 예를 들어 뭐 투다리 같은데 뭐 치킨집 있고, 이렇게 쑥 돼갖고 연결돼 있는 데 있잖아요. 뭐 호프도 팔고 뭐 분식집도 있고, 한 동네에 이제 한 상권이 살짝 이렇게 돼 있는 거, 그런 데를 들어가셨는데 되겠습니까? 그게 안 되지. 안 됐어요. 망했어요. 그런 사례가 있으니까 주택가는 들어가실 때 혹시라도 돈이 없으면 아예 들어가지 않으시는 게 나아요. 돈이 없으면 없다고 그냥 막 마음 급해서 싸니까 월세 뭐 4, 50이면 되니까 그런 데는 절대 들어가시면 벌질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그건 비추입니다. 자, 아파트는 다시 결론을 드리면 아파트에 가실 때는 꼭 발품 팔아라. 꼭 반드시 발품을 팔으셔야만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절대 누가 도와주지 않아요. 자, 같이 다니는 사람도 내 일이 아니기 때문에 꼭 옆에 사람한테 물어보는 분이 있어요. 아, 여기 어때? 어때? 막 물어봐요. 근데 실질적으로 그분도 몰라요. 그분도 모릅니다. 이거는 자기가 스스로 깨우쳐야 돼요. 경험이 많은 사람한테 듣는 게 나아요. 많이 망해보고 많이 일으켜본 사람들한테 조언을 듣는 게 낫지, 친한 친구들이나 가서 여기 어떻겠냐, 괜찮겠냐 그러면 친구들은 대체적으로 괜찮다 그래요. 괜찮다고. 왜? 또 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의 100%의 말은 또 귀찮기도 하고, 진짜 친한 친구라고 해도 약간의 귀찮음이 있는 거예요. 또 본인이 가게를 차린다면 또 부러워할 수도 있는 거고 질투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 거에 휘둘리지 마시고 본인이 직접 발품 팔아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부동산 같은 데 좀 가시고 <clears throat> 부동산이나 아니면 아파트 앞에서 내가 이 아파트에서 이제 아파트 근처 상가죠. 아파트 근처 상가를 가서 시장 조사를 하는데 일단 근데 그 상황에서 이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저녁 타임 때 한번 쑥 보세요. 많이 들어가나. 그러면 대체적으로 답이 나옵니다. 저녁 때라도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으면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저녁 때도 한산하고 그런 동네는, 그런 아파트는 좀 힘들지 않을까. 많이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망한 사례를 들어서 이렇게 말씀드렸고, 성공한 사례랑 그 점 꼭 참고하세요. 다음 편에는 상가랑 마트 그 다음에 로드샵, 뭐 요거 로드샵과 마트, 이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또 한번 다뤄볼게요. 금방 올립니다. 항상 있었던 일을 꼭 말씀드리는 거니까 100% 정답은 아니지만 그래도 최소한의 손실을 덜 하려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다음 편에는 로드샵, 자, 길거리 로드샵의 장단점이랑 그 다음에 또 마트의 장단점, 자, 요거를 꼭 말씀드릴 테니까 그 동영상도 많이 참고해 주시고, 돈이 없지만 벌 수 있는 소액으로 할 수 있는 방법, 그런 거를 또 제가 또 알고 있으니까 좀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